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드셨더니 그 재수 좋은 일이 계속해서 생긴다고 하는 이 풍수 음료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이 풍수 음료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요. 왜 이런 일이 생기게 되는 건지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모든 동물들은 태어나자마자 본능적으로 어미젖을 물면서 그 생명으로서 첫 발을 떼게 됩니다. 우유가 갖는 그런 상징은 생명유지의 젖줄을 암시합니다. 이 우유에 그 요구르트가 첨가가 되면 그것은 숙성을 뜻합니다. 숙성은 생명을 성숙시키는 과정을 의미합니다. 집안에 돈이 들어오려면 기운이 모아지는 그 과정이 필요한데요. 그렇게 모아진 기운이 어느 임계점에서 터지듯이 나오는 게 바로 재수이며 대박입니다. 운도 그냥 만들어지는 건 없죠. 우유와 요구르트에 여기에 그 꿀까지 첨가가 되면, 꿀은 제가 앞서 그 다른 영상에서 이미 그 소개를 해드린 대로 집안에 꼭 비치해야 되는 그런 비치품인데요. 재물이 그 꿀에 의해서 크게 모여집니다. 꿀이 있는 집과 꿀이 없는 집은 재물의 그 크기가 안 봐도 우리가 쉽게 비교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. 꿀은 재물을 끌어당기는 힘이 자석과도 같습니다. 단단히 붙잡고 또 새지 않게 잡아주는 게 바로 꿀입니다. 여기에 또 무수한 그 재물가루를 뜻하는 각종 그 곡물가루, 예를 들어 미숫가루 같은 그런 곡물가루가 첨가가 된다면 이것은 그 헤아릴 수 없이 큰 양의 그런 재물을 뜻합니다. 한 집안의 그 재물운에 쌓이고 섞여지고 또 용해되고 하겠죠. 각기 네 가지가 고유로 갖고 있던 그런 속성에서 재물을 잡아당기고 모으는 그 힘을 더 배가시키게 됩니다. 액체와 고춧가루가 적당한 균형점의 그 점도를 이룬 상태가 될 텐데요. 여러분들이 그 잘 섞어서 드시기 직전 그 상태가 바로 그 찰진 재물밭을 의미합니다. 이때 그 색도 그 황토색이 된다면 이것은 그 재물운수인 재성을 뜻합니다. 풍수에서 가장 재물복 받기에 유리한 그런 상황이 펼쳐지는 건데요. 우유와 요구르트, 꿀, 그리고 곡물가루 이 네 가지가 만나면 이런 그 놀라운 그 효과가 나타납니다. 몸에 좋은 건 아주 작은 부분이고요. 풍수적인 시각에서 이걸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런 네 가지의 조합이 이루어진다면 부자가 되기 싫어도 부자 되게 등 떠밀게 만들어주는 그런 풍수적인 가미가 돼버리는 것이죠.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드시고 크게 그 재수받는 경험들 많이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하루에 한 번 이렇게 그 네 가지 섞어 드시면 됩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